자, 여러분, 원래 토요타의 슬로건도 언제 어디서나 토요타로 정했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지난해 캠리의 Car of the Year 수상 정말 감사합니다. 커티스사는 앞으로 더욱 열심히 하려는 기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관심으로 알고 있습니다. 차량 한 대 한 대, 서비스 하나하나에 혼신의 힘을 다하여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브랜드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포토 세션은 사장님과 모델분들이 함께 촬영.
다 부탁합니다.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고맙습니다. 한국어 공부 많이 했습니다.